할렐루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에 대하여 긍정적으로 예측하는 여러 가지 말들이 있습니다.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를 보면 우리가 그동안 이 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많은 삶이 위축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삶이 더 강해질 차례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든 큰 혼란과 생활의 제한을, 활동의 변화를 적응했다는 판단 아래 반전을 이루기를 소망하는 말입니다. 반전은 누군가 그 시간 거기에서 이런 것을 꿈꿀 것이라고 믿던 것이 완전히 다른 방향과 관점에서 모습이 드러날 때를 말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루는 반전에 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팔 절 하반절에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이 말씀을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아멘. 이 말씀은 사람은 자기 정체성에 따라 삶의 방식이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자녀들의 거래 방식이 있고 빛의 자녀들의 거래 방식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는 세상이라고 하는 시간과 공간에 속하여 있고 같은 사회의 룰을 적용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감각으로 인식하는 현실입니다. 말씀에도 인정하듯이 세상의 자녀들이 세상의 거래에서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로운데, 빛의 자녀는 세상에서 어떻게 반전을 이룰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빛의 자녀들이 적용해야 할 삶의 룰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시간의 룰입니다. 세상의 자녀와 빛의 자녀를 구분하는 첫 번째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느냐 아니냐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결정적 차이는 빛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거듭난 사람은 영생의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영원이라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속하게 된 것입니다. 시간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에 의하여 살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시편 삼십구 편 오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아멘. 세상의 슬기로운 자녀들은 백세를 산다는 예측으로 삶의 계획과 준비를 합니다. 그러나 빛의 자녀들은 한 뼘 길이만한 인생이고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과 같은 인생을 초월하여 영원의 삶을 삽니다. 그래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백세의 계획이 아니라 빛의 자녀는 영원한 계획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빛의 자녀들이 적용할 두 번째 룰은 공간의 룰입니다. 우리 모두는 공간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공간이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 사람이 어떤 공간에 있느냐에 따라 생각하는 깊이와 상상력의 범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또 그런 것을 경험합니다. 또 쾌적한 공간에서 생활을 하는 것은 인간 삶의 기본 조건이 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땅의 삶을 전부로 생각하는, 여기는 한 사람들은 공간에 집착을 하기 시작합니다.
머물 곳은 이 땅, 이 세상뿐이라고 생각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내가 어디에 속하여 있는 사람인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한정된 지역에 사는 것이 전부이십니까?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백삼십 년간을 큰 부자로 살았던 야곱이 자기의 일생을 한마디로 나그네의 길이라고 말을 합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부의 축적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이 땅의 삶에서 실제 큰 부를 이룬 사람의 고백입니다. 거듭난 사람이 반드시 알아야 할 자신의 소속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영원한 생명을 사는 빛의 자녀는 하늘에 속한 자인 것을 분명히 알고 믿어야 합니다. 진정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이후 빛의 자녀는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자입니다. 이것은 육, 즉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영원, 즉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는, 그리고 영원한 그 나라에 살 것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을 부를 수 있는 겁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기쁨으로 화하도다. 또 삼 절에서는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육에 속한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합니다. 그것은 세상에서 내 소유가 된 것들이 전부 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산이 있고 없고 많고 적음에 따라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빛의 자녀들에게 이 땅에서의 소유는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영에 속한 사람은 영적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왜 이것을 가져야 하는가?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렇게 많은 것을 주시나 혹은 나에게는 왜 허락이 되지 않는가를 생각합니다. 이미 많은 것을 소유한 분들이나 아직도 최소의 필요에도 이르지 못한 분들이나 모든 빛의 자녀들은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임을 인정하고 주신 것에 대한 혹은 아직 허락되지 않은 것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감사함으로 구하시길 바랍니다. 믿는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공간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로 채우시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시길 바랍니다. 빛의 자녀들이 적용해야 할 반전의 룰이 있습니다. 그것은 행함의 룰입니다. 모든 이들이 꿈꾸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위가 높아지는 일, 강한 자가 되는 일, 재정적으로 풍요로워지는 것, 명예, 건강 등등을 원하는 자가 지켜야 할 룰입니다. 그중 하나는 영향력의 원칙이 있습니다. 영향력은 다른 말로 존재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앞에 나서지 않아도 자기 존재를 드러내고 싶어하는 본성이 사람에겐 있습니다. 성경 두 곳을 보실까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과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아멘. 큰 자는 영향력이 있는 사람, 존재감이 있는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일을 스스로 결정합니다. 많은 경우 공동체 전체에 관한 일도 결정합니다. 반면에 아이는 영향을 받는 입장에 있기가 쉽습니다. 기질에 따라 좀 쉽게 존재감을 드러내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시간이 지나도 존재가 잘 드러나지 않기도 합니다. 아이에게 있어 가장 특징적인 것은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결정된 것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I는 리더이기보다는 팔로워라는 것입니다. 반전이 여기에 있습니다. 좋은 팔로워가 좋은 리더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또 다른 룰은 부의 원칙입니다. 먼저 잠언 이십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아멘. 부자를 되기 위해서 갖가지 궁리를 하고 많은 시도를 해봅니다. 가끔은 편법도 쓰고 불법을 자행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작 부를 얻는 것이 녹록지 않습니다. 사사로운 지혜를 먼저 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엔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재물을 얻을 수 있을까에 대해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재물만 많은 것이 아니라 거기에 영광도 있고 생명까지 있으면 완벽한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겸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겸손이 먼저 겸비되어 있을 때에 재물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을 말씀하십니다. 모든 선한 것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에게 진정한 부요함을 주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재물, 그리고 부자가 되는 재물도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여야 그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재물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새해에 모두 부자가 되고 싶으시지요? 여러분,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한 보상으로 주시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모두 취하시기를 바랍니다. 빛의 자녀들은 하나님 나라의 룰에 따라야 그렇게 살 때에 삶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간과 공간과 행함의 룰을 잘 지키셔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되시길 축원합니다.